안녕하세요. 저희는 We Are the World입니다. We Are the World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PDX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어머나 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비상탈출입니다.
팀 프로듀서님한테 하고 싶은 말 있으면
꼭 16팀 중에 제일 잘해서 16팀 중에 보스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각자 맡은 역할 진짜 실수하지 않고 100% 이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꼭 칭찬받고 싶은 팀이 되고 싶습니다.
무대 위에서 저희 에너지 다 쏟고 나서 엔딩 딱 하고 이제 환호성을 질러주시죠.
아, 그 환호성이 저희를 있게 해주는 거죠. 환호성이.
보이지 않을까봐.
이거 이 상태로 계속 내려가야지. 이 상태로 이렇게 뭔가
다운 이게 정확히 그 모두가 두두두두 착. It's the love shot. 이게 훨씬 멋있.
Sleep, talk to me, babe. It's magical.
1000명이라는 인원 앞에서 저희가 무대를 서보겠습니다. 그만큼 절대로 후회 남지 않는 무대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하는 무대가 마지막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무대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다음 무대도 할 수 있으면 저희끼리 또 모여서 같이 함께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무대 전까지 꼭 컨디션 조절 잘해서 멋진 무대 보여드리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네, 수고하겠습니다.
자, 해볼게요.
네.
무대를 선보였는데 어떤 느낌으로 보셨는지 궁금합니다. 이엔서
사랑 격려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We are K-pop Mnet.